열펌이 쉬워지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정홍섭입니다. 남자 곱슬머리 아이롱펌을 하기 위해 오셨답니다. 저는 처음 배웠을 때 스핀 스왈로 펌을 하고 오신 줄 알았답니다. 곱슬이 뒷머리는 거의 안 보이고 top과 페이스 라인 쪽으로 보여서 곱슬이 아닌 줄 알았답니다. 모량은 많지 않으시고 top 부분은 탈모기가 약간 보이며 보통 굵기의 모발입니다. 뿌리 쪽에 볼륨감을 주기 위해 중성의 펌제로 도포합니다. 알칼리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자연 볼륨이 형성되기도 하고 아이롱 작업 시 뿌리 볼륨을 확실하게 살려줄 수 있거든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중성 펌제로 곱슬도 해결될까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요. 펌제를 전체 도포하고 열처리 15분, 자연방치 10분, 그리고 중간 세척하고 건조 후 아이롱을 시작합니다. 뒷두상이 너무 함몰되어 있어서 12mm를 이용하여서 뿌리 볼륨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보통 남자분 아이롱펌을 할 경우는 뿌리 볼륨 없이 바로 와인딩을 하는데 곱슬이시라 와인딩을 바로 하면 너무 탄력 있게 나올 것이기에 뿌리 볼륨 후 굵은 아이롱으로 다시 작업을 할 것이랍니다. 생머리와 곱슬 모발은 디자인을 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답니다. 건조된 모습에서 이미 곱슬은 거의 사라진 듯 보이지요. 중성의 펌제만으로도 휘어짐은 해결하는데 큰 무리가 없어 보이지요. 뿌리 작업 후 아이롱 와인딩을 시작합니다. 제자리에서 와인딩을 하는 방식이 아닌 와인딩을 하면서 조금씩 빼주면서 크게 볼륨을 만들고 있답니다. 덮개를 이용해 다려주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 것이지요. 곱슬머리라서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보통의 와인딩과는 다르게 슬라이딩과 다려주면서 와인딩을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지요. 굵은 모발이라면 지금보다 굵은 아이롱을 선택하였겠지만 윗부분이 모량이 적고 가늘어져 있어서 뿌리 볼륨을 위해 길이보다 작은 사이즈를 선택하였기에 슬라이딩 방식과 혼합하는 방법으로 선택하였답니다. 다시 곱슬거리면 안 되는 것이니까요.
모발의 길이가 있기에 top 부분은 16mm로 뿌리 볼륨을 위해 뜸을 주었고, 나머지 부분은 아이롱을 이용한 볼륨 매직기의 사용하는 방식과 동일하게 작업하고 있답니다. 아이롱을 이용한 볼륨 매직 느낌으로 말이지요. 건조된 모발이라도 보습을 머금고 있기에 윤기도 나지요. 선생님들께서는 곱슬머리 볼륨 매직의 경우 어떻게 작업하시는지요? 처음 상담 시 볼륨 매직을 몇 번 해보았지만 볼륨이 생각만큼 살지 않아서 잘 안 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물론 볼륨 매직만으로 가능하지만 아이롱으로 뿌리 볼륨을 살려주는 것이 저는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잘하고 편한 방법을 선택한 것이랍니다. 디자인도 중요하고 시술자인 저도 제일 잘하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뒷머리 쪽은 이미 12mm를 이용해서 뿌리 볼륨을 해 놓았기에 슬라이딩 방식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사이드의 짧은 쪽은 뜨는 편이 아니라서 5mm 다운 없이 바로 작은 사이즈를 이용해서 곱슬을 펴주면서 뜨지 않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하고 있지요. 부분 부분마다 어떤 디자인이 좋을지 생각하며 기구들을 선택한답니다. Top은 볼륨감을 주고 사이드는 다운을 해주어야 멋진 디자인이 만들어지겠지요. 남자분들의 경우 사이드가 뜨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이롱은 볼륨과 흐름을 만들어주지만 곱슬은 완벽하게 해결이 잘 안 되지요. 그래서 아이롱 작업을 하였던 곳도 매직기로 한 번 더 다려주어야 깔끔하게 마무리되겠지요. 남자 곱슬머리 아이롱 볼륨펌은 손이 여러 번 가는 작업입니다. 하지만 어느 것 하나 빠지면 안 된답니다. 물론 저보다 잘하시는 고수시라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요. 이 방법으로 하였을 때가 저에게 가장 만족도가 높았기에 이 방법으로 하는 것이랍니다.
매직기로 다려줄 때는 이미 아이롱으로 한번 하였었기에 결을 정리하는 수준으로 빠르게, 그리고 손에 힘은 그다지 필요 없는 것이겠지요. 결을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다려주시면 되겠지요. 아직까지 모발에 보습력이 남아 있으므로 과도하게 힘을 주어서 다려줄 경우 전 작업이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답니다. 원하시는 스타일은 뿌리의 볼륨감과 부드럽게 넘어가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셨고, 사이드는 뜨지 않게 해달라 하셨으니까요. 매직기 사용 시 뿌리 쪽 볼륨감도 사라지지 않게 매직기 온도와 각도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지요. 같은 기구를 사용해도 각도를 어떻게 잡아주며 어느 부분에서 꺾어주며 손의 힘은 어느 정도 주었는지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산화 후 세척하고 마무리 건조 중입니다. 곱슬도 잘 해결이 되었고 볼륨감도 많이 있지요. 제가 원하는 대로 되었기에 만족스럽네요. 앞머리를 앞으로 내렸던 분들이 넘어가게 펌을 하면 항상 앞머리가 짧은 것이 아쉬움이 남는답니다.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지요. 아이롱을 이용한 펌을 하게 되면 건조만 하여도 스타일 세팅이 되는 것이지요. 손질이 필요 없답니다. 매력적인 펌입니다. 어떻게 보셨는지요? 남자 곱슬머리 아이롱펌 정홍섭의 쉬운 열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